다섯 번째 핵심 유형 분석으로 들어가서 마무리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불균형 화학 반응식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계수를 찾아가는 것까지, 그리고 평형 상태에 대한 부분들을 delta G naught와 관련되어 있는 것까지 조금 더 해석을 많이 해줘야 되는 문제들을 통해서 유형 분석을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A로부터 B가 생성되는 균형반응식이다라고 주어져 있는데, 앞서도 언급드린 것처럼 계수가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만은 초기에 시작했을 때 그래프로부터 처음에 있었던 건 A만 있었겠죠. 0.5에서 시작을 해서 0.1까지 0.4가 줄었어요. 농도 변화량을 비교를 해보자 라고 한다면 A가 0.4 몰 농도가 줄어드는 동안에 B라고 했던 것은 0에서부터 0.2까지 0.2몰 농도가 증가를 해줬었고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농도의 변화량으로부터 우리는 계수비를 찾아줄 수가 있겠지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A에 대한 계수는 2가 돼주겠고 B에 대한 계수는 1로 볼 수가 있겠고요. 평형상태에 도달해 있는 농도들까지 다 주어져 있었으므로 그럼 우리는 평형상수를 간단하게 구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농도로 줬으니까요. KC라고 쓸 수가 있겠고, 그 KC 값은 반응물의 농도가 0.1 몰 농도이고 생성물의 농도가 0.2몰 농도인데 반응물의 계수가 2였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계산해 주시게 되면 20이라고 하는 것을 쉽게 계산해 낼 수가 있을 뿐더러 정반의 결과로서는 두 개에서 하나로 감소가 되는 반응이었으니까 따라서 우리가 델타 NG 값은 마이너스 1이 돼주는 0보다 작은 값을 갖고 있게 되겠고요. 물론 마이너스 1이 돼주겠고요. 그리고 그 덕분에 델타 S naught에 대한 부호는 0보다 작다라고 말해줄 수 있겠고요. 자, 이런 내용들 가지고 연결해서 문제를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역번에서 P점에서 반응지수라고 하는 것을 묻고 있네요. 이 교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묻고 있었고요. 그때 반응지수가 6이 되는 게 맞냐라고 질문 주고 있어요. 수직관계를 가지고 같아지는 농도값을 구해주기만 하면 되겠죠. 자, 이 말은 우리한테 계수비를 이제 알게 됐으니 그 P점에서는 반응물은 0.5에서 우리가 2x만큼 줄어들게 됐었고, 마찬가지로 생성물 B라고 했던 것은 X 대 Y의 비율로서 우리가 생겨났던 건데 그 비율이 2대 1로서 생겨난 거니까 우리가 X만큼 생겨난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럼 이항시켜주게 되면 3x는 0.5가 되줘요. 따라서 x값은 얼마니? 라고 해보면 x값은 다르면 3으로 나눠준 거니까 6분의 1이 돼주겠죠. 따라서 x값으로 서로 같은 6분의 1 몰농도가 돼주는 것이므로 따라서 그 P점에서의 Q값을 판단해보자 라고 한다면, 그러면 각각의 반응물의 농도들이 혹은 생성물의 농도들이 6분의 1 몰농도가 되는 거니까 6분의 1 몰농도를 써주고 계수비를 같이 고려해주게 되면 위아래 하나씩 지워지기 때문에 그 반응지수 값은 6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기역번은 맞다라고 풀어주면 되겠고요. 니은번에서는 정반응의 표준깁스에너지 변화는 음수값이라고 아주 단순하게 질문을 주고 있습니다. 0보다 작은 게 맞는 거냐라고 했는데 평형상수가 앞서 계산했던 게 20으로 계산이 되다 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제가 처럼이라고 표현을 썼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다음과 같이 RT값이 25 ATM 리터 per 몰이라고 주면 반드시 앞에서도 강조드린 것처럼 KP, KC 관계를 꼭 생각해 줘야 되겠다라고 당부를 드렸었죠. 즉 이 말은요, 여러분들한테 문제에서 풀었던 KC라고 했었던 평형상수를 곧이곧대로 그대로 둘 게 아니라 우리가 표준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기체이기 때문에 압력으로서의 그 Q값이 1인 걸 기준으로 따져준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럼 우리는 평형상수도 압력을 기준으로 나타내 줄 필요가 있겠고요. 그 말은 평형상수 농도로 구해준 값이 20이었었고 RT값이 25로 주어진 건데 기체상 입자수가 감소가 되는 반응이었어요. 그래서 25분의 20이 되주므로 그 값은 0.8로서 1보다 작다라고 말해주게 되고, 그 말은 곧 다시 해서 이 반응에 대한 델타 G naught 값은 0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으로 말해줄 수 있겠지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0보다 작다라고 하는 말은 틀렸지라고 가져가야 되겠죠. 따라서 니은번은 틀렸었고요. 마지막 디귿번, 온도 T1에서 용기의 부피를 두 배로 바꿔주게 되면 이라고 주고 있고요. 그 덕분에 새로운 평형 상태에 도달하게 되면 그 농도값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으로 묻고자 합니다. 그럼 조건의 변화가 다음같이 두 배로 바꿔주게 되면 일단은 평형 상태에 도달했었던 A의 농도라고 하는 값은 0.1몰 농도가 아니라 부피가 두 배로 늘었으니까 2분의 1배가 되겠죠. 물론 두 배로 늘려줬으니 새로운 평형 상태에 도달하게 되는 그 방향이다라고 하는 것은 입자수가 증가되는 방향일 거예요. 즉 기체상에 대한 입자수가 증가가 되는 방향이므로 역반응이 돼주겠고요. 역반응이 돼줘서 어디에 도달하겠니? 라고 하는 것을 물어본 셈인데 그 결과에서는 입자수가 증가된 것이니 0.05몰 농도보다 커진다라고 하는 거지 그게 0.1몰 농도보다 커진다라고 할 수는 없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디귿번은 틀렸지. 따라서 답은 1번, 기역번 하나만 맞다라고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언뜻 보면 쉬운 듯 싶으면서도 함정이 많이 도사리고 있는 형태의 문제가 되겠죠. 자, 이와 관련되어 있는 필수 개념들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대표 기출 문제 풀면서 우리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